실제로 HMM이 적용되는 과정, localization example 샘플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로봇이 있는 위치가 여기고 그리고 문이 하나, 두 개, 세 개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벽이에요. 그리고 각각의 state, 위치는 지금 현재 one dimension 1차원이죠. 직선으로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각각의 위치를 1번부터 14번까지로 지정을 했습니다. 돼 있죠? 그러면 1번부터 14번 중에 어느 한 위치에 있다고 얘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처음에 일단 이제 출발하기 전, 출발할 시점에 이 로봇은 자기 위치를 전혀 알 수가 없죠. 일단 로봇은 그 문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센서가 장착되어 있다고만 가정을 합시다. 그런 상황에서 아직 센서를 가동하지 않았습니다. 센서를 가동하지 않는 상황이니까 자기는 1번부터 14번 사이 어디에 있을지 모릅니다. 따라서 확률의 높이가 지금 동일하죠. 지금 연두색 이 라인은 확률입니다. 처음에 prior probability는 uniform한 상태가 되죠. 자, 두 번째 stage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stage가 로봇이 걸어가다가 센서를 작동시킨 거예요. 센서를 작동시켜서 문을 감지했습니다. 감지했죠, 여기서. 그죠? 그러니까 센서를 작동시킨 것을 우리는 measurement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문이 있으니까 자기가 있을 위치는 4번, 6번, 12번 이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죠? 그 외에는 얘는 지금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문과 그리고 자기가 움직이잖아요. 걸어서 가니까 그 actuate 움직이는 동작, 걸음걸이 그리고 문 이것만 인식할 수 있다고 우리 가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나요? 처음에 이게 prior probability가 있었고 다음에 measurement가 나왔으니까 이 두 가지, 그죠? 처음에 우리 HMM equation에서 살펴봤던 두 가지 나왔죠, 그죠? measurement가 나왔고 initial state가 나왔죠. 따라서 next state distribution이 도출됩니다. 그게 뭐냐니까 이거죠. 아, 죄송합니다. 그게 이거죠. Posterior distribution probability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measurement 한 것과 자기가 이전에 알고 있던, 이전에 생각하고 있던 확률을 서로 곱해주는 거예요. 곱해줘서 결과값이 4번, 6번, 12번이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measurement만 가지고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전에 자신이 판단했던 것을 참조한다는 거. 그게 HMM, Hidden Markov model의 핵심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시 stage 3로 넘어갑니다. 다시 길을 계속 걸어가다 보니까 다시 이제 이번에는 문을 감지한 게 아니라 걸음걸이만, 아직 센서는 작동시키지 않았다고 가정합니다. 문은 감지한 게 아니고 걸음걸이만 10발짝을 걸었다. 그러면은 얘가 생각하겠죠. 이 정도 위치에 와 있을 것이다. 문에서 첫 번째 문에 있었으면 여기 와 있었을 거고, 감지했던 문이 두 번째 문이라고 한다면 여기쯤 와 있었을 거고, 세 번째 문이라면 여기 와 있을 것이고. 그런데 내가 눈 감고 사람들이 걸어보면 대충 알잖아요. 10발짝 걸었다 그러는데 대충 어디쯤 왔을 거라 싶지만 눈 떠보면 전혀 엉뚱한 데 와 있죠. 그러니까 정확한 정보가 아니라서 이렇게 조금 완만한 곡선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가파른, 그 높고 가파른 형태가 되고, 그죠? 여기는 걸음걸이로서 어떤 자신의 위치를 파악을 할 때는 완만하고 낮은 확률 분포를 가지게 되죠. 이거는 사람이나 로봇이나 똑같습니다. 사람도 눈 감고 열 발짝 걷고 내가 어디쯤 왔을 거야 하고 눈을 딱 떴을 때 보면은 어? 내가 여기 왜 와 있지? 오차가 있을 수밖에 없죠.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로봇은 문을 인식하는 센서는 작동하지 않았고 단지 걸음걸이 센서, 액추에이터만 작동하고 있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것이 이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마찬가지 이것도 지금 이제 계속해서 정보를 업그레이드, 갱신하고 있는 거죠. stage 4입니다. 네 번째 stage 두 번째 문을 딱 마주쳤습니다. Measurement 하니까 문이 또 나왔네. 문이 나왔으면은 이 문 첫 번째거나 두 번째거나 세 번째거나 셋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 measurement와 이번에는 결합하는 prior probability가 요 놈이 되는 거죠. 그죠? 이 확률 분포가 되죠. 이게 아니라 어딨나? 처음 확률 분포인 uniform prior probability가 아니라 이번에는 다른 차등화된 이것을 이제 convolution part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convolution part는 이것도 convolution이고 밑에 것도 convolution입니다만은 그 용어는 좀 이따 다시 설명하기로 하고 어쨌거나 이번에는 이게 prior probability가 되어서 이게 이 부분 이것과 measurement를 서로 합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곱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그 결과값은 어떻게 나올까요? 보면은 prior probability에서도 높은 확률을 보이는 것은 6번하고 10번과 14번 정도 되겠죠. 그리고 measurement에서 보이는 것은 4번, 6번, 12번입니다. 똑같죠.
4번, 6번, 12번이 똑같이 됩니다. 둘 다 높은 것은 6번밖에 없죠. 따라서 이 prior과 measurement를 합치게 되면 이번에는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죠. 6번에 현저히 높아지고 나머지들은 아주 완만한 형태가 됩니다. 자, 이것을 이제 convolution part라고도 얘기하고 혹은 뭐 또 다른 말로는 뭐라고 얘기하나 state transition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는 non uniform한 prior과 measurement를 서로 곱해준 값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왜 convolution이냐고 하느냐면은 이게 나중에 우리가 convolutional neural network를 굉장히 자주 다루게 될 텐데 원래 수학적으로 convolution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공식으로부터 하나의 공식이 유도되면서 어느 유도된 공식이 그 자신이 기반하고 있는 두 개의 공식 중 어느 하나로부터 지대한 영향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갱신해 나가는 과정을 얘기하는 거죠. 뭐 어떻게 말하면 상당히 복잡하긴 듯하기도 한데 이번에 convolution 개념을 익혀두면 좋습니다. 왜냐하니까 나중에 이게 자주 우리가 쓰게 되거든요. 특히 스탠포드 대학의 CS231N 강의는 Convolutional Neural Network라고 하는 강의죠. Convolution이라고 하는 말이 아주 자주 쓰입니다. 지금 개념을 잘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이게 prior probability입니다. 그리고 이게 첫 번째 measurement입니다. 이 두 개의 확률 분포로부터 세 번째 posterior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posterior이 나왔으면은 이제 이것이 다시 또 prior이 되고 또 다시 measurement가 나와서 아, 이게 prior이 되기도 하고 다음에 이것이 또 prior이 될 수도 있죠. 왜냐하면 걸어가면서 계속 확률 분포가 바뀌게 되니까 prior이 되고 measurement가 나오면은 다시 이 prior과 measurement를 곱해서 새로운 posterior이 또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졌죠. 그러고 난 뒤에 또다시 이 상태에서 새로운 measurement가 와서 곱하거나 아니면 이것이 다시 또 걸어가면서 또 확률 분포가 좀 완만하게 좀 바뀌거나 바뀔 수 있겠죠. 계속 걸어간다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되나요? 계속 걸어간다 그러면은 눈 감고 걸어간다고 생각하면은 이 부분이 좀 더 완만해질 거고, 그죠? 그리고 한 10발짝 걸어갔다 싶으면은 아마도 여기가 좀 이렇게 높아지는 형태가 되겠죠. 그죠? 굳이 표현하자면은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걸어가면 이렇게 완만해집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것이 그대로 옮겨가진 않습니다. 왜냐하니까 센스 자체가 우리가 정확 100% 완전하게 정확하진 않잖아요. 그죠? 눈 감고 걸어갈 때 내 발자국이 정확하게 몇 센치인지 보폭이 정확히 몇 밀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오차가 있잖아요. 대충 내가 한 걸음 걸으면은 60cm쯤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완만한 분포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어쨌거나 그렇게 해서 또 새로운 이 결과가 나올 것이고 이 결과값을 이 posterior를 다시 prior로 해서 새로운 measurement랑 결합해서 또 다른 또 posterior를 또 만들어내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마치 회오리 바람이 불듯이 소용돌이가 치듯이 뱅글뱅글뱅글뱅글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 과정을 우리는 convolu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Convolutional neural network라고 하는 것은 neural network의 동작 메커니즘이 이와 같이 convolution하게 진행된다는 의미입니다.